안녕하세요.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박물관 인근 용인 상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보라초등학교, 상갈중학교가 도보 십 분 내, 상갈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오피스텔과 다세대주택 혼합형 건물 총 육 층 스물네 세대이며 시원스러운 구조의 쓰리룸과 투룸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영상은 다세대 주택 오 층 일 호 라인 쓰리룸으로 전용 면적은 오십오 점 오팔 제곱미터에 거실은 약 삼 점 오 미터, 안방은 약 열두 자, 중간방 작은 방은 아홉 자 내외입니다. 이, 삼 층은 한 층에 여섯 개 호실, 사, 오 층은 다섯 개 호실이 있어 면적과 구조가 다양합니다. 이어서 쓰리룸 같은 거실과 주방이 있는 투룸도 함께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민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편하게 집 구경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